여러분 안녕하세요, 관전입니다. 오늘은 롤링스카이가 업데이트가 됐다고 해서 왔는데 주간 경기가 있고 이벤트가 이벤트가 원래 있었지? 네, 이벤트가 달라졌어요. 지금 이제 앞으로 삼 단계 못하는 거야? 아주년이는 뭐 이거 이거 예, 진짜 구 단계 여기 있네? 여기도 할 수 있어? 완전 다를 것 같은데, 완전 어려울 것 같은데, 완전 하드코어 할 것 같은데? 화산 퍼펙트 가야지. 오? 서프라이 서프라이즈라며. 열 개! 서프라이즈 좋구만. 내가 보이 다 썼나? 음. 자, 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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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제가 좀, 아이, 곰돌아. 아니, 곰돌이네. 좀, 치울게. 아, 저리가 좀. 충전. 됐구나, 이미. 먹고 빠지기. 빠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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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. 여기서 먹고 빠지기. 왕왕왕왕. 여긴 그 삼 단계 마지막 구간이죠. 예, 여기는 삼 단계 마지막 구간이라 쉽지만 속도가 다르기 때문에 방심하다가 죽을 수 있습니다. 먹고! 한 번에 깨니까 긴장되네. 우와, 야, 이 화면 가리기 무엇? 우와, 야, 이 진짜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! 우와, 야! What? 개? 와, 레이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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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 파티냐? 와, 레이저 파티네! 레이저 파티 네스. 레이저 파티 데스.
레이저 파티 데스. 레이저 또 나왔네? 레이저 파티 데스 만데? 레이저 파티 데스. 우와야야. 오, 여기 그 사 단계 그 구간인데. 먹고 빠지. 좋았어. 띠용왕. 빠빠. 화산 퍼펙트. 근데 화산보다 사막이 더 쉽잖아요. 근데 여기가 보석먹기가 진짜 힘들어. 한 개가 너무 타이밍이 빡세. 일단 저거 먹고 이것도 먹고요. 아, 못 먹었다. 아쉽네. 어, 저 건드면 안 되는데. 아! 하늘, 하늘, 하늘 가야지. 하늘. 하늘 높이. 보방 탕 탕 탕 탕. 음, 에, 이, 오, 오, 에, 이, 오, 에, 이, 오. 화산에 축구공이 올라갑니다. 물론 화산 단계는 아니지만 하늘 단계이지만. 어우, 야, 따따따. 음, 죽는 줄 알았다. 보석 먹기가 약간 까다로운 구간이 있거든요. 약간 까다로운 구간이 있거든요. 여기, 여기가 약간 까다로운데 저는 예, 바로 먹습니다. 여기도 빠지고 이렇게 예, 목표 먹고요.
망치 콩콩콩. 망치가 뭐 한 대만 맞으라고 하지만 전 맞지 않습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일 퍼센트만 할 수 있는 거 한번. 여기. 진짜 어려워요 이게. 이건 방패 하나 써야 돼. 이건 무조건 방패를 써야만 어려운 구간에 깨. 절대 못 구겨요. 오, 렉 봐라. 아, 죽었다. 친구의 성 한 이십 퍼센트라도 가자. 친구의 성 이십 퍼센트 목표. 근데 렉이 방해하네? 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딴 우와! 아! 아! 음, 음, 음. 안 해! <laughs> 신우자 안 해! 신우자 안 해. 너게 설날을 미리 찍고 월드컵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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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, 제가 팔 땡기 통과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한번 엄청난 부활을 사용하겠지만, 어야 잠깐만! 팔 단계도 어려워요 진짜. 블록이 이 테트리스, 테트리스, 테트리스가 완데스, 데스, 데스. 한국말 써야 되지? 우리 예쁜 한국말을 이렇게 써봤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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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. 뭐야, 왜 핸드폰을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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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제가 팔 단계는 퍼펙트, 팔 단계는 퍼펙트 하기가 어, 무리라서 퍼펙트 하는 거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테트리스가 왔대. 테트리 여기 살짝 멈추고 이렇게 가고. 그래서 이제 머리 갈아야 하다가 이거 보도 먹고요. 체크포인트가 어디였더라? 여기 있구나. 하지만 전 다른 체크포인트를 찾았습니다. 아, 에, 에, 네, 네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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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짝 멈추고 가고. 여기서 이제 와리가리 와리가리 리리 리리 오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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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와다다다다다다 레이저 머리를 와 레이저 파티다. 레이저 파티. <laughs> 레이저 파티. 네! 보상 먹으러다가
라이즈 오브 킹덤즈.
라이브 오브 킹덤. 뭐라는 거야? 야, 저거 왜 저래? 저거 레이저가 왜 저래? 돈댄데 돈댄데 음, 오, 깼어, 깼어. 나왔어, 나왔어. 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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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. 아니, 너무 어려워. 레이저 저거 너무 웃기다, 근데. 아! 아, 진짜. 아니, 뭐 저런 걸 만들었어! 난이도가 너무 하드한데? 뭐 저런 와리가리 리리리리리리리리리리. 여기서 아까 제가 죽었었죠? 화살표를 잘잘잘잘 따라간 다음에 여기서 어디로 간다? 테트리스 세상으로! 여기서 또, 또, 또 여기서 살짝 여기서 먹고 반찍이! 나무가 나오네? 나무는 삼 단계 아닌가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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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나나! 아! 안 돼!
나으리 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제 몸 좀 봐주시겠어요? 나으리 안 돼요. 나으리도 검사해주세요. 나으리 저도요. 저도요. 저도요.
아, 아깝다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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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계속 죽어. 아, 진짜. 야! 아! 아니, 나네! 일 퍼센트만 할 수 있는 거 한번 해볼까? 월드컵? 아니야.
사 주년, 이제 사 주년 아니겠습니까? 제가 무럭 플레이는 못하지만. 자, 전 리드에서 그, 그 더 빨리 리듬이 들었는데? 아니, 리드, 리듬 똑같은데? 다음에 또 일 년 지나면 또 오 주년이라는 게 나올까? 행렬해야지. 영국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와! 갑자기 또 나온 게 어딨어? 김밥 조심하고요. 어, 잠깐만! 어! 여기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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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김밥이 또 나네요. 김밥 그만 나와.
그리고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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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커지니까 놀라네. 뭐야. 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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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, 갑자기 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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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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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! 아! 아, 깜짝아! 아, 깜짝아! 나 이게 어딨어?
나으리 몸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제 몸 좀 봐주시겠어요? 나으리 안 돼요. 나으리도 검사해주세요. 나으리 저도요. 저도요. 저도요.
뭔, 뭐, 뭐, 나이르가 뭐야, 나으리가 뭐야, 나으리가 뭐야, 나으리가. 갑자기 확 커지니까. 이 가운데로 가운데. 우와, 이 김밥들은! 갑자기 확 커지죠, 저거. 가만히 있고, 여기. 체크포인트가 왔습니다. 우와, 야, 씨. 깜짝아. 체크포인트가 왔어. 와! 아니, 아, 도개서! 빨리, 빨리. 아니, 진짜 왜 동영상이 없어? 왜 동영상이 뭐? 어? 왜 동영상이 없어, 엄마? 응? 진짜. 그 롤링스카이 제작자 누구야, 이거? 어? 이렇게 만든 사람 누구야? 이렇게 막 동영상이 없다고 이렇게 해놓은 사람 누구야? 저, 이제 들어. 응, 진짜, 응, 또,
주인이 십억만 주려면 아이템 좀 사게. 근데 자네는 아이템이 왜 이렇게 많아?
이 게임은 그냥 로그인만 하면 아이템을 줘요. S급 칼벗에서 날개까지 공짜로 전부 다 준다고요. 장비도 백 퍼센트 드랍. 가벼운 플레이, 전투력 올리는 건 순식간이라고요.
저거 거짓말이지. 제가 저기 어 진짜로? 저기 유도한 다음에 한 이제 하는데 이제 뭐야 왜 왜 왜 하다 왜 맞아 갑자기 진짜 그런 게 이제 이제 옆으로 잠깐 멈춰. 내가 어제 김밥. 우와! 그렇다면 이 실, 다른 색 저 확 커지는데, 그렇다면 지금 이 색에서는 이 색에 나오겠지? 저기 막 뭐 뭐 뭐 하는 게? 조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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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, 여기로 가고 여기 가고 여기로. 아! 안 해요. 안 해. 안 해. 행렬 안 해. 요즘 롤링스카이 너무 어려워. 아, 너무 빨리 움직였다. 음, 이번에는 공 하나로 저기 하늘까지 다 깨는 걸로 한번 해볼까요? 어, 지금 아니 저 아니 모르겠다. 멈춰. 안 돼, 맞아, 싫어. 망, 시간 언제 나오냐? 아니, 이제 나오자. 어차피 저거 안 맞아. 저거 맞게 좀 해주지. 너무 쉬운걸? 막, 유리가.
네 개 조각 개뜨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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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네 개 조각 너무 적다. 작아, 작아, 작아. 네 개 조각이 적다. 왜? 너 방패 안 쓸라 그래. 어떻게 스코어잖아. 잘못 눌렀는데? 잘못 눌렀다. 이렇게 쉬운 단계인데 방패를 쓰다고? 실수로 눌러, 아니, 실수로 눌러버렸어! 여러분, 이거 실수로 누른 거야, 이거. 좀 이해해주시고 바랍니다. 안 떠져, 안 떠져, 안 떠져. 안 떠져, 안 떠져. 망치가 왜 빨리 움직이는 거 아니야? 뚱뚱, 뚱뚱, 뚱. 갑자기 왜 눈이 커져? 누 대딱그 다 얼굴 받아다 내 고, 공부하는데? 너무 쉬운걸? 오, 방패 어디가? 음, 공 그, 그만 남게 할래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